자, 쑥을 캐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뚫려 있어요, 쑥이. 이거는 무슨 풀인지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벌레도 있고요. 음, 빡빡하네. 아예 캐면서 따듬고 있어요. 음, 이렇게 캐면서 따듬고 있어요. 지금 봄에 쑥이 너무 좋다 하잖아요, 여러분. 여러분, 쑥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얘가 흙이 많이 묻었어요. 이렇게 아예 그냥 여기서 따듬으면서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. 이 쑥이 어디에 좋을까요? 이 쑥개떡도 해먹고 이 쑥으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죠. 이거를 삶아서 음, 삶아가지고 말려서 이제 바삭바삭 말랐을 때 분쇄기에 넣고 갈아가지고 얘를 고운 채로 이렇게 받치면 고운 가루가 나오잖아요. 그거를 음, 뭐, 뭐 반죽할 때 뭐 색깔 넣는 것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용도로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도 싶어요. 근데 한번 도전은 해볼 텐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도 한번 이 봄에 쑥 캐러 가서 캐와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도전은 해볼수록 좋은 거예요. 그쵸? 안 하고 있으면 계속 이 발전이 없으니까 도전은 좋은 거예요. 이렇게 털면 다 떨어지네요. 어지간한 거는. 또 사고 났어. 또 사고 났어. 아유, 여러분 이렇게 사고가 자주 나요. 저는 이 거치대 놓고 이렇게 찍다 보면 <laughs> 또 빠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예, 이렇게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여기 감자 나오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엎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이렇게 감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옆에도 다 나오고 있어요, 여러분.
너무 세상이 초록초록하고 좋네요, 여러분. 예, 여기서 시원한 바람을 <laughs> 맞으면서 쑥을 캐겠습니다. 또 엎어질라나? 엎어지지 마, 제발. 야, 땅에다가 이렇게 박았는데도 엎어지면 어떡해. 도전, 도전, 도전. 아우, 쑥향이 너무 좋다. 아우, 향기로워. 이 찜질방 가면은 쑥을 갖다가 여러분 넣어주잖아요. 그 향이 너무 좋은데 지금 이게 캐면서 너무 좋습니다. 향이 진해요. 지금 도시에서는, 아파트에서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너무 무례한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이렇게 자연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자연과 <laughs> 친해지는 게 저는 너무 좋습니다. 겨울에 이사 와가지고 여기서 겨울을 났어요. 갑자기 아파트가 팔리는 바람에. 근데 봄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새순이 나오고, 예, 꽃도 심을 수 있고 나무도 심을 수 있고. 제가 도시에 살면서 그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제가 직장을 다닐 수도 없으니까 이렇게 시골에 내려와서 공기 좋은 데서 산다고 왔는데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자, 이제 또 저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. 저기로 옮겨 볼게요. 여기 좋다. 여기 좋다. 와. 아, 아, 좋다. 아, 좋다. <laughs> 내가 더 넘긴 것 같아. 가자.
이렇게 좋아요, 쑥이. 여러분, 제가 몸이 그늘이 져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돌려서, 예, 이렇게 좋아요, 쑥이. 요럴 때가 연하고, 예, 제일 좋은 때죠. 이때가 좋습니다. 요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여기도 이렇게 풍성하게. 아, 내가 그날 져가지고. 예, 이렇게 풍성하게 쑥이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. 비가 한 이틀 오더니 얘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 버렸어요. 여기 한 이틀 비가 왔거든요. 예, 이렇게 예, 금방 자랐습니다. 어, 쑥 이만큼 캐왔어요. 이만큼 캐왔습니다. 쑥.